하거든요. 이거 똥 빼고 나가세요, 님들. 똥 빼고. 자, 바로 초각 박으시고요.
무력하고.
아, 무력하고? 오케이.
지금 뿅.
나 초각 방금 참. 검 무시, 검 무시. 서포 이거 무적이에요, 우리. <clears throat> 이거 되네? 되는데? 야, 검 피해. <laughs> 재밌다, 이거. 야, 이제 앞으로 이렇게 한다. <laughs>
아니, 검 때문에 백으로 안 가죠.
아, 검 때문에 빼고란가. 검이 길막하는구나. <laughs> 쓸 거예요. 스킬 사이클 돌리다가 이거 오케이, 오케이. 님들 이거 무력할 때 한 사이클 쓰면은 지금쯤 차겠지? 미리 써놓. 자, 초각, 초각, 초각. 서포님들 특히. 아하.
무서워.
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오, 옆에 파티 죽는다. 오, 이거 아픈데요? 아, 근데 우리 무적 있어. 괜찮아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왜 영줄 아니야? 왜 영줄 아니야? 왜 영줄 아니야? 왜 영줄 아니? 왜 영줄 아님? 미친!
난 막았어.
<clears throat> 오야, 씨발.
우와.
오, 이거 좀 위험하다.
아슬았다 이거.
이거 암수라도 던져야겠다. 오, 아드 먹을 때 이때. 이때 아드 먹어야겠다. 위험하다. <laughs>
뭐야?
초각.
오, 우리 팀 죽는다, 우리 팀 죽는다. 살려, 살려, 살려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살려, 살려, 살려.
카운터.
무서워, 무서워.
<clears throat> 아이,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아이, 검은 거 재밌다. <laughs>